자, 문제 볼게요. 자, 다음 함수 중에서 이러한 식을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하고 나와 있죠. 자, 여기서 t는 영부터 일까지의 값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일단 뭐 이런 그 형태를 잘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뭐 따로 설명 없이 그냥 그려보면 쉽게 답을 골라낼 수가 있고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지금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모양이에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자, 그러면 일단은 어, 그 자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하기로 하고요. 자, x제곱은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이 맞는 거고요. 자, 사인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면은 지금 사인 그래프는, 자, 이 번. 자, 사인 그래프는 지금 영부터 이, 이분의 파이까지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이 아니에요. 위로 볼록이죠. 그래서 일단 이 번이 틀린 거예요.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탄젠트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를 생각해주게 되면요. 자, 삼 번 탄젠트는, 자, 삼 번 탄젠트. 자, 여기 지금 영이 있고 여기 지금 이분의 파이가 있을 때 얘는 쭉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점근선 계속 올라가니까 아래로 볼록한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삼 번도 아래로 볼록 맞고요. 자, exponential 사 번 어떻게 생겼나요? 자, 사 번도, 자, exponential도 지금 이렇게 생겼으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왜 아래로 볼록한 형태를 가지게 되는지 다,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영 있고 y, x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뭐 에이비가 뭐가 크다라고는 안 나왔는데 뭐 그건 전혀 상관없어요. 뭐 에이비가 이렇게 되건 이렇게 되건 똑같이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요. 자, A가 있고 B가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얘는 음, 일단 티에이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는 지금 A와 B라는 그 두 점을 어, 이렇게 T와 일 마이너스 T라는 그 B를 나타내게 되는 거잖아요. 자, 대각선으로 보통 되죠. 자, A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이 T가 되고요. 자, B가 이쪽에 있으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T. 자, 무슨 얘기냐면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일 마이너스 T 대 T 이런 비율을 가지게 되는 그러한 점이 이제 되는 거잖아요. 내분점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의 값, 이 값이, 자, 이 값, 여기를 적어 보면은, 자, 여기가, 여기가 T, A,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일 마이너스 T에 대해서 B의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뭐 함수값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뭐 이 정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 할게요. 자, 여기가 에프의 B, 자, 에프비이고 여기가 에프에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돼서 얘는 이렇게 값을 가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뭐 보면은 보조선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놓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생각을 해볼 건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지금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율이 자, T, A 쪽에 T가 붙어 있으니까 여기가 T가 되고 이쪽의 길이가 일 마이너스 T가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맞죠? 이 길이 대 이 길이. 자, 그런데 보면은 이 삼각형, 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지금 닮음이 되는 거잖아요. 닮음. 여기 지금 각이 같고 여기도 구십 도 같고, 자, 두 각이 같죠. 지금 삼각형에 닮음이 되니까 자, 여기 일 마이너스 t 대 t가 되면은 자, 여기도 여기도 일 마이너스 t 대 일 마이너스 t 대 t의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비율이 되죠? 자, 그럼 아까 대각선을 곱해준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 값이, 자, 여기는 t 곱하기 에프에이 하고 여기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t의 f의 b. 자, 이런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요 점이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값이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고요. 자, TA 그리고 일 마이너스 t의 b, 여기 함수값. 자, 함수값이 어디 있는지 아직 정확하게 모르지만 여기서 함수값이 적어도 이 값, 여기보다 밑에 찍힌다라고 되어 있죠. 같거나 작다. 자, 그래서 여기가 되거나 그 밑에 찍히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대략 밑에 여기쯤 있다라고 해보면은, 자, t는 지금 B, 이 b를 나타내는 거니까 t가 뭐 이렇게 그 이 점이 옮겨가면서 내분점이 옮겨가면서 어쨌든 이 직선보다는 다 밑에 있어야 되니까 얘는 대략 이렇게 생겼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는 함수값이 이렇게 나오고 어, 이쪽 함수값이 크게 그렸을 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나온 거고, 만약에 함수값이 A 값이 더 크고 B 값이 더 낮을 수도 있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A가 있고 여기서 B가 있는데 여기서 함수값이 더 크고 여기서 더 작은 이런 상태에서 이제 똑같이 아, 이제 B를 사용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서는 밑으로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래로 볼록인 함수를 나타낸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아까 봤듯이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